나리? 대체 이게 어떤 관련이 있는 겁니까?
혼을 쏙 빼놓는 매혹적인 그녀, 팜므파탈 한지민.
잘못했습니다, 아줌마.
아줌마 아니다. 미쓰백. 그렇게 부르라고.
언제 어디서나 기죽지 않는 터프한 그녀, 센 언니 한지민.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아니 아니 아니죠. 우리 한지민 배우가 달라졌어요. 먼저 영화 조선명탐정 각시투구꽃의 비밀입니다. 어명이요! 왕의 밀명으로 관료 비리를 파헤치는 조선명탐정.
이거였군. 이런 대침을 급소인 풍부혈에 꽂았으니 돌연사로 보일 수밖에.
살인사건에 이용된 무기의 출처를 찾던 중 백만 냥짜리 정보를 듣게 됩니다.
이 마을에 이런 물건을 들여올 수 있는 사람은 한객주 어른밖에 없습니다.
한객주.
눈 빠져라 코 빠져라 한객주를 기다리던 그때 발끝부터 예사롭지 않은 느낌적인 느낌! 와우! 팜므파탈 그 자체인 한지민 납시오! 거기 명탐정 아저씨 입에 팔이 들어가겠어요?
역시 한객주라는 놈. 품는 여자도 보통은 아니구만.
사건 해결은커녕 이 여인한테 푹 빠져버린 아저씨를 어찌할꼬?
한객주를 만나러 왔다.
상사병 걸리기 전에 다시 찾아가야지 뭐. 그런데 첫 만남과는 사뭇 다른 이 비주얼 좀 보세요. 문워크 절로 나옵니다.
괜찮습니다. 안으로 드시지요.
팜므파탈다운 요염한 자태로 다시 한번 남정네들 혼을 쏙 빼놓는데요. 근데 대체 한객주 어른은 어디 갔나?
제가 계집이라 놀라신 모양입니다.
아니, 완전 예쁘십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째 성이 같다 했더니 한지민이 바로 한객주였다는 사실.
속보나 보자고 여기 오신 겁니까?
자, 자, 놀라는 건 이쯤 해두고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게 무엇인지 알겠나?
청나라의 자객들이 사용하는 흉기 아닙니까? 머리 뒤편 풍부혈에 꽂으면 흔적도 없이 즉사시킬 수 있지요.
어찌 그리 잘하시는가?
무엇이든 물어보살, 수상하게도 한객주 어른은 모르는 게 없네요.
나리? 대체 이게 연려감찰과 어떤 관련이 있는 겁니까?
과연 그녀는 명탐정이 쫓는 살인사건과 연관이 있을까요? 팜므파탈 한지민의 오십 가지 매력, 잠시 후에 더 만나보고요.
이만하면 됐네.
이번엔 영화 미쓰백입니다. 조선시대 때와는 전혀 다른 차림으로 터프하게 세차 중인 한지민. 아까랑 동일 인물 맞죠?
손모가지 날릴래? 돈 몇 푼 더 벌려다가.
내놔.
장갑도 안 끼고.
장갑도 도움도 필요 없다. 손 시린 것도 멋으로 넘기는 센 언니인 것도 모자라. 국밥 한 그릇도 제대로 먹을 줄 아는 상여자 중 상여자.
이거 니 입어라. 저 옷 같지도 않은 거 입고 다니는데 입 돌아가기 전에
간지가 안 나는데.
간지 같은 소리 하고 있다 막.
게다가 얼죽멋, 얼어 죽어도 멋은 챙기네요.
얼어 죽을라고. 부검해봐야 알겠지만
그런데 아무리 센 언니라도 그렇지 연락 끊겼던 어머니 시신 보고도 찬바람 쌩쌩 날리는 건 좀...
한잔할까? 마, 그래도 네가 보호자 아이가.
저 여자 대체 어떤 꼴로 죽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서 온 거야.
너희 어머니 그렇게 춥고 외롭게 돌아가신 모습 보면 네가 그래도 용서하고.
네가 뭘 알아!
모녀 사이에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죠?
그 여자 뻑하면 술 처먹고 저를 팼던 것도 모자라서 지 새끼 내다버린 인간이야.
그런데요, 그렇게 어린 시절 상처가 크게 남아있던 그녀 앞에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추위와 공포에 떠는 한 아이가 등장합니다. 속사정은 둘째치고 일단 배라도 채워주려는데요. 츤데레 같은 저 태도, 멋진 언니 포스 좔좔좔. 이때!
잘못했습니다, 아줌마.
아줌마 아니다.
그러게, 어딜 봐서 아줌마야.
미쓰백. 그렇게 부르라고.
센 언니답게 깔끔하게 호칭 정리 완료.
지은아, 왜 이 시간에 여기 있어?
그쪽에?
아니, 뭐 그렇다기보단. <laughs>
지민 언니 매력에 빠져버린 걸까요? 보호자 등장에도 미쓰백 손 붙잡고 간절한 마음 전하는 고사리 손.
그랬더니 자꾸 나와서 아무한테나.
어쩐지 그 모습이 잔상으로 남아 마음이 답답해지는데요. 며칠 후 또다시 상처 가득한 모습으로 나타난 아이, 이번에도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그년이야? 주미가 그년 짓이라고!
분노 폭발한 한지민, 센 언니의 매력엔 끝이 있을까요? 다시 영화 조선명탐정 각시투구꽃의 비밀입니다.
어인 일이십니까?
당장 그만두게.
이번엔 노비 매질에 분노해 한객주 찾은 조선명탐정.
이제 노비는 제 수발입니다.
에라이, 팜므파탈이면 뭐해. 피도 눈물도 없는데.
어줍지 않은 동정 말고 노비들 대신 치도곤이라도 당해보시겠습니까?
내가 그리하면 이 짓을 그만둘 텐가?
어째 오십 가지 매력이 아니라 오십 가지 그림자가 있는 듯한 그녀. 명탐정 체면이고 뭐고 한객주 뒤를 캐기 위해 쥐새끼 작전에 돌입합니다. 찍찍 몰래 숨어드는데 성공인 듯 싶었으나
쥐새끼들이 들끓으니 문단속 잘해야 한다.
어머어머, 음란마귀야 물러가라. 갑자기 시작된 상의 탈의에 시급해진 동공단속. 헤이, 들켜버렸네. 그렇게 명탐정 일당은 한객주의 손아귀에 잡혀버리는데요.
아니, 이거 너무 정말 이거 심하신 거 아닙니까?
이놈 말은. 아, 하나 둘 셋. 이놈. 이놈?
하루에도 수많은 돈이 오고 가다 보니 도둑은 엄히 다루는 게 이 바닥이라 나리게 실수를 했습니다.
그 오해는 대화로 풉시다.
그나저나 나리 같으시면 밤새를 맞아가며
다행히 한객주는 명탐정에게 자비를 베풀지만 이때다 싶은 명탐정은 그녀를 신문하기 시작하죠.
이 꽃은 아씨와 많이 닮았습니다. 언뜻 보면 새침한 모습이 각시와도 같은데 머리엔 전장의 용사와 같이 투구를 썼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 각시투구꽃이지요. 아름답게만 보이는 이 꽃에 숨어있는 치명적인 독. 아씨는 그 안에서 희망을 보신 깁니다.
과연 매혹적인 팜므파탈 한객주 한지민은 무시무시한 사건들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근데 너 어디 갈 데 없냐? 물어본 내가. 야,
다시 영화 미쓰백입니다.
너한테 욕한 거 아니야. 나한테 한 거야.
상처 입은 아이와 함께 놀이공원을 찾은 미쓰백. 아이 취향 저격 지대로네요. 겉모습은 터프하지만 속마음은 누구보다 다정한 센 언니에게 완전히 입덕. 지민 언니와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요. 아이는 자신의 진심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호의에도 마음을 활짝 연 아이의 모습에 오히려 심란해진 미쓰백.
근데 니네 엄만 어디 있는지는 알아?
천국. 아빠랑 나만 없어지면 천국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그날 밤.
내가 나다니지 말라 그랬지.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해요?
이젠 더는 자신의 과거와 겹쳐 보이는 아이의 고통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니들 자꾸 이딴 식으로 다시 얘한테 손대면
손대다니. 내가? 네가 그렇게 얘기했어?
하지 마라.
마치 자기 일처럼 나서주는 센 언니. 심쿵 걸크러쉬.
인기가 많나 몰라.
캬.
그래 뭐 그렇게 눈에 밟히면 일억? 한 일억에 사가던가.
아이고, 결국 경찰서까지 오고 말았네요.
아니 애도 아니라고 하는데 참. 아유.
내가 봤다고 하잖아.
역시나 경찰 앞에서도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기죽지 않는 포스 장렬!
일단 지금 이렇다 할 증거도 없고.
지은아, 김지은.
하지만 보호자가 아닌 이상 아이를 제대로 지켜줄 방법이 없는데요.
차 세워. 차 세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의 순간이라면 언제 어디서라도 달려가는 지민 언니. 내 마음 언니한테 잠금 해제. 우리 센 언니 한지민은 아이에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영화 조선명탐정 각시투구꽃의 비밀 속 팜므파탈 한지민, 미쓰백 속 센 언니 한지민. 우리 배우가 달라졌어요.